4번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분모에 5승이 있고 분자에 4승이 있으므로 ln 형태로 접근해 줄 수 있습니다. 이렇게 분모를 미분한 게 분자에 나오도록 만들어주고 앞에 5분의 1을 곱해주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ln으로 적분이 됩니다. 그리고 이 구간을 대입해 주시면 되는데 여기서 주의해야 될 게 원래 ln의 이 진수값은 0보다 커야 합니다. 하지만 1을 대입하고 0을 대입하면 이 값이 음수가 나오게 됩니다. 하지만 원래는 이 부분이 사실 이렇게 절대값이 되어 있습니다. 편의로 이렇게 가로로 치는 것이지 적분을 통해 ln이 나오면 항상 이렇게 절대값이 나오므로 1을 넣었을 때는 ln 1, 그리고 0을 넣었을 때는 ln 2가 나오므로 이 부분은 0이 되고 마이너스 5분의 1에 ln 2가 됩니다. 따라서 정답은 1번입니다.